아시아 최고인 건국대 식품생명공학연구소에서 허경영 사진 부착한 블로이 실험 결과가 논문으로 작성되어 7개월간 추적 관찰해 세균 불검출 및 방부제 사용 안 해도 된다는 고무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곧 영어 번역이 되어 전 세계에 알려지면 허경영이 누구냐 연구하게 되고 다 신인임을 알게 되고 논문 작성한 교수님을 노벨상을 받게 될 것이며 신인님은 순식간에 세계 최고 스타가 되신다 하십니다. 정말로 기대가 되고 생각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지금은 세계 자연재해가 끊임없는 말세입니다. 개인적으로 오직 예수가 전부인 청년 시절 종말에 심취하여 기대하던 1992년 휴거 불발되어 실망하였으나 석가모니, 강증산 등 성자와 도에 대해 폭넓게 공부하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질문입니다. 성경에는 7년 대환란, 아마겟돈 전쟁 등을 말하는 종말론이 있습니다. 신이님은 광대무변, 시공초월하신 본심 본태양 심판주이시며 유일한 절대자이십니다. 음해하여 미혹하기 쉬운 우리에게 섭리의 말씀을 주십시오, 신이님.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7년 대환란이나 휴거 같은 거 있죠? 이 휴자는 옛날에 저런 이야기 있었죠? 이 휴자 보니까 생각 안 납니까? 일일 행선이라도 복수미지나 화자원이요. 일일 행하여도 화수미지나 복자원이니 행선지는 여춘원지초하야 불견기장이라도 일유소정하고 그 일유소정 그리고 반대로 행악지인은 여마도지석하야 돌에다가 칼을 가는 것 같아가지고 불견기손이라도 그 손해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일유소윤이라 무너진다 말이야. 무너져버려. 사라져버린다 이 말이에요. 일유소윤이라 뭐 이런 게 있죠? 그런 휴가 생각나죠? 휴거 사라져버린다 이런 뜻이야. 알겠죠? 아까 내가 조금 전에 한 말은 진리입니다. 그거는 순리도 되고 진리도 되고 섭리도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하루 착한 일을 했다 해서 당장 뭐 좋은 게 복이 오는 게 아니야. 재앙이 멀어져 버려. 하루 악한 일을 하면 당장 뭐 감옥 가는 게 아니야. 복이 멀어져 버리죠? 그래 안 그래? 그게 자꾸 자꾸 반복되면은 악한 게 반복되면은 나중에 칼날이 무디되듯이 점점 무너져 버린다 이게 인생이. 근데 착한 사람은 그 작은 착한 일을 자꾸 자꾸 쌓이다 보면은 그죠? 불견기장이라도 자라나는 게 눈에 안 보여. 볼 수는 없어. 불견. 보이지 않아. 불견기장. 어린애가 크는 게 눈에 보이나? 그죠? 근데 그거 유산시켜버리지 않고 애를 낳아놨더니 어놈이 살금살금 자라가지고 어른이 되네. 이게 어느 천년에 얘가 이렇게 청년이 돼서 월급을 탁탁 받아오네. 그 애가 자라는 게 불견기장이야. 보이지 않았지만 이놈의 자식이 벌써 어른이 돼가지고 엄마가 혼자 사는데 생활비를 보태주고 엄마 노후를 책임지고 있는 불견기장. 그 자라는 것이 눈에 보이진 않는데 내가 그 애를 위해서 정성을 쏟고 애를 키워놨더니 이게 나중에는 뭘로 돌아오죠? 불견기장이라도 일유소정하고 매일 복이 늘어나. 그죠? 응. 근데 악한 일은 눈에 안 보여. 아무리 속이고 막 남을 괴롭히고 해도 안 보이지만 이거는 집구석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내 몸에 겨드랑이 암이 나타나고 유방암이 나타나고 자궁암이 나타나고 그냥 모르게 바람을 피웠는데 나중에 자궁암이 와. 한 10년 있다가 나타나는 거야. 뭐 바람만 실컷 피우고 남편 몰래 잘 돌아다녔는데 유방암이 나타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게 다 연관이 있네. 연관이 없는 게 없어. 이제 이해가죠? 갑자기 몸이 무너져 버리는 거야. 정신없이 폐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도 돌아보지도 않아. 자연 위에서 다 보고 있었다는 소리야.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허경영 씨한테 온 사람만 그 죄가 다 없어졌어. 안 온 사람들은 그거 붙들고 가야 돼. 평생 고생, 다음 생에까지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거. 애기 뗀 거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러나 백공 갈 사람들 그거 필요 있나? 있나? 짐 벗어버려. 다 벗어버렸어요. 알았죠? 마음이 홀가분해야 돼. 그런데 이런 휴거는 성경에는 이 휴거라는 걸 가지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죄를 못 지게 겁을 줘놨어. 알겠죠? 뭐 2차, 1차 대전 아마겟돈 전쟁은 계속됐어요. 알겠어요? 지금도 아마겟돈 전쟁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말론이 지금 종말에 내가 왔죠? 이 종말이 되면 지금 지진이 나가 사람이 막 만 단위로 막 죽어가고 있죠? 카나다는 그 낙원 카나다는 산불에 나서 난리죠? 나중에는 막 전 세계가 가는 데마다 재앙이 끝이질 않아. 그런데 신인은 이때 오는 거야. 아니, 앰뷸런스를 탄 의사가 있지. 앰뷸런스 안 타고 환자가 없는데 의사가 왜 필요하노? 전부 병든 사람이 하나도 없다. 의사 굶어 죽어. 병이 나야 의사가 필요한 거야. 지구 종말이 오니 내가 온 거야. 이 휴거라는 말은 잘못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알았죠? 이 휴거는 다른 말로 바꾸면 심판을 말해.
여러분은 백궁으로 휴거돼 가는 거야. 휴거자가 와 있어 지금. 백궁으로 휴거해 가면 뭐 시체를, 인체를 직접 하늘로 휴거하는 걸 이렇게 착각을 하면 안 돼. 인체는 놔두고 영혼만 가지고 가는 거야. 그 휴거할 자는 1000만 명밖에 안 돼. 나머지는 전부 불지옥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이야기 하잖아. 종말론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종말에 와 있잖아. 그죠? 첫째의 지진이 일어나고 있잖아. 전부 다 이 말이 틀린 것이 아니라 해석을 잘못하는 거야. 휴거는 오는 것이고 심판은 있는 것이고 아마게돈 전쟁은 계속되는 것이고.